어, 지금 어, 내일부터 있을 행사로 인해서 오늘 국민대회가 지금 현재 광화문 광장에서 있는데요. 오늘 지금 어, 저희는 교회에서 의자 지금 삼백 개를 지금 닦고 있습니다. 의자 삼백 개를 지금 어, 퐁퐁으로 지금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행히 요즘에는 기계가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나와서 지금 최대한 지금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세 명이서 이렇게 지금 어, 퐁퐁하고 또 고압 세척기와 어, 여러 가지 지금 이렇게 퐁퐁을 가지고 어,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새 장로님이 지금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에, 여러분들 내일은 깨끗이 세척한 이 의자에서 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어, 오늘 분주하게 노력을 해서 내일 깨끗하게 이 의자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깨끗하게 해놓겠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